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늘영성 시간 가집니다. 오늘은 정훈 목사님의 영이 깨어날수록 천국을 누린다 라는 책 내용 중에 주님께 무한리필을 받으라 라는 주제의 글로 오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문제는 결핍의 문제입니다. 삶의 방향이 자기 욕망이나 야망이라면, 자기 명예라면 그것도 문제입니다. 그것은 방향을 예수님으로 바꾸어야 할 문제입니다. 그런데 방향은 예수님인데 충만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주님의 길을 가려고 하는데 충만하지 않고 결핍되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도 큰 문제입니다. 우울함은 기쁨의 결핍입니다. 짜증은 사랑의 결핍입니다. 두려움은 믿음의 결핍이요 신뢰의 결핍입니다. 분노와 미움도 사랑의 결핍입니다. 무기력은 활력의 결핍입니다. 문제는 바로 우리가 결핍되어 있으며 충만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그 결핍을 채울 수 있을까요? 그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양식이 되십니다. 주님은 참된 양식이며 참된 음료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을 먹고 마실 때 주님은 마지막 날에 우리를 다시 살리실 뿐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충만한 삶을 주십니다. 충만한 기쁨, 충만한 사랑, 충만이 넘치는 활력을 주십니다. 우리 주님은 실제적인 분이십니다. 우리가 결핍되었을 때 우리가 단지 주님께로 가서 그분을 먹고 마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결핍은 사라지고 우리는 충만한 사람이 됩니다. 식당 중에 무한 리필 해준다는 식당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것이 이 무한 리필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무한 리필 받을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배고플 때, 갈증을 느낄 때, 힘들고 외로울 때 우리는 무한 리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셨기에, 예수님이 이제 성령으로 우리 곁에 오셨기에 우리는 언제든지 무한 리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참된 음료이고 참된 양식인 주님을 먹고 마실 수 있을까요? 그것은 또한 아주 간단합니다. 주님을 부르면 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그 영이 우리에게 임하십니다. 주를 들여 마시며, 오 주님, 저는 주님을 부릅니다. 주님을 마십니다. 주님을 받아들입니다. 저를 채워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외로울 때 주님께 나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무한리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슬플 때, 짜증날 때, 마음이 두려울 때 우리는 주님을 부를 수 있습니다. 먹고 마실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충만하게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의 기쁨이, 즐거움이 일어나며 희망이 일어나며 사랑이 일어납니다. 화가 날 때, 불안할 때, 두려울 때 속으로 조용히 불러보십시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예수님, 나의 주님. 그렇게 계속 부르십시오. 속에서 달콤한 기쁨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편안한 마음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주님께 고백하십시오. 당신은 나의 왕이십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주님이 없으면 나는 살 수 없습니다. 당신이 없는 삶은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나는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나는 당신을 찬양합니다. 나는 당신을 예배합니다. 우리가 계속 주를 이렇게 부를수록, 계속 주님께 고백할수록, 우리의 시선이 그를 향하여 부르고 예배할수록 우리의 마음에 평강이 증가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분은 우리 곁에 계시며 아주 실제적인 분이시며 언제나 무한리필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많은 이들이 굶주림 속에 살고 있습니다. 심지어 복음을 알고 있는 신자들까지도 그러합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그렇게 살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실제이시며 그분을 맛보고 누리는 것은 아주 실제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의 임재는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그분을 부를 때 그 충만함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무한리필을 받아 주님으로 충만하여 주십시오. 충만한 기쁨, 넘치는 사랑으로 활력이 가득한 오늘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